삶에 힘을 주는 1분 말씀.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요한계시록 2장 9절 말씀. 서머나 교회는 소아시아 7개 교회 중에 로마 제국으로부터 가장 심한 박해와 핍박을 당한 교회였습니다. 서머나는 소아시아 연안에 있는 도시로 로마 황제 숭배가 매우 강하게 요구되던 곳이었습니다. 이곳에는 정기적으로 황제 숭배와 연관된 국가 행사가 열렸는데 이 행사에 참석을 끝까지 거부한 기독교인들은 감옥에 갇히거나 재산을 몰수당하였습니다. 역사적 기록에 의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행사 참석을 거부하는 기독교인들이 많아서 로마의 감옥은 늘 기독교인들로 차고 넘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서머나 교회를 향해 세상 사람들은 너희를 보며 가난하고 궁핍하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가난한 사람들이 아니라 부요한 사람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질은 언젠가 모두 썩어 없어집니다. 이 세상을 떠나 천국에 들어서는 순간 세상의 가장 큰 부자도 가장 가난한 사람이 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질이 아닌 영혼의 부요함을 위해 사시기 바랍니다.